이렇게 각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삼백육십 도 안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뭐 A도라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A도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, 이렇게 삼백육십 도 더하기 A도일 수도 있다. 뭐 또 두 바퀴 돌 수도 있고 이거를 아주 무한대로 확장을 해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A도로 나타낼 수 있다. 그리고 N 정수고 그리고 여기 질문이 있었어요. 그 얘가 얘가 이거를 뭐, 뭐 삼십 도를 이렇게 나타내라 그러면 이게 삼십 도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.
음, 음,
근데 그 뭐지? 아 그러면은 그 얘 이 부분이 삼백육십 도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만약에 삼백, 삼백구십 도를 표현하라 그러면
네,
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상관이 없는지 아니면 무조건 여기 삼십 도로 만들어야 되는지. 아 그러면은 얘 그림으로 각이 나타나 있을 때
네.
이렇게 생겼으면은 어, 이 중에 뭔지 모르니까 얘를 표현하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거는 그래야 되는 거고, 만약에 이렇게 딱 각도가 숫자로 딱 보여주면은 얘는 이 각인 게 확실하고, 얘를 굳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라 그러면 두 바퀴인 것도 확실하니까 몇 바퀴 돌았는지 이 숫자로 알고, 그다음에 이 모양새는 얼마큼 갔는지 이걸로 알고 이런 거.
그렇지. 네네, 맞아요. 음, 그렇지.
음, 이거 이 각도를 이 도라는 단위로 나타내지 않고 실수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이렇게 해서 나온 건데, 이렇게 원이 있을 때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을 때
음, 음,
이렇게 호의 길이도 원, 이렇게 R이 될 만큼 이렇게 각도를 잡아주면은
음,
이 A도가 일 라디안이 된다는 건데
음,
이게 몇 도인지 구하려면은 어, 이 중심각의 크기하고 호의 길이는 정비례하기 때문에 식에서 비례식을 세우면 보통 한 백팔십 도면은 파이구나 이렇게 해서
음, 음. 그렇지.